안녕하세요. 어반머슬 송치영입니다. 쉽고 간단하게 보는 핵심 근육학, 오늘은 흉쇄유돌근 목빗근 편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해부학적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목빗근은 복장뼈에서 올라오는 복장갈래와 빗장뼈에서 올라오는 빗장갈래로 나뉩니다. 좀 더 표층에 있는 복장갈래는 우리의 복장뼈, 이 복장뼈 자루에서 시작해서 옆통수, 이 측두골에 있는 유양돌기에 부착하게 됩니다. 유양돌기는 우리 귀 뒤에 만져보면 툭 튀어나온 부분을 말합니다. 조금 더 심부에 있는 빗장갈래는 빗장뼈의 안쪽 삼분의 일에서 시작해서 복장갈래와 합쳐지면서 유양돌기에 똑같이 부착하게 됩니다. 다음은 기능입니다. 목빗근의 기능은 크게 양쪽이 작용했을 때와 한쪽만 작용했을 때로 나뉩니다. 먼저 양쪽이 작용할 때는 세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첫째로 하부 경추의 굽힘과 상부 경추의 폄입니다. 쉽게 표현하면 거북이처럼 목을 쭉 빼는 모양을 말합니다. 우리가 무언가 집중을 할 때나 또는 작은 글씨를 볼 때 목을 앞으로 쭉 빼게 되는데, 이때 목빗근이 작용하게 됩니다. 목빗근의 힘선을 보게 되면 하부 경추보다는 앞에 있고 상부 경추보다는 뒤에 있습니다. 때문에 이 근육이 수축하게 되면 하부 경추는 굽힘을, 상부 경추는 폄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기능은 호흡의 보조입니다. 평상시 목빗근은 호흡에 관여하지 않지만 우리가 격한 운동을 하고 난 뒤에 조금 더 많은 산소를 마시기 위해서 흉곽을 조금 더 확장시키면서 호흡을 하게 됩니다. 이때 목빗근은 복장뼈와 빗장뼈를 들어 올리는, 들어 올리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 기능은 목의 과신전 방지입니다. 교통사고나 갑작스러운 뒤에서의 충격은 우리 목을 과도하게 꺾게 됩니다. 이때 이 꺾임을 방지하는 근육이 목빗근, 흉쇄유돌근입니다. 다음은 한쪽 목빗근이 작용했을 때의 기능입니다. 첫 번째로 목을 바깥쪽으로 굽히는 작용을 합니다. 이때 머리 뒤쪽에 있는 판상근이나 다른 근육들과 함께 작용하게 됩니다. 두 번째 기능은 목의 돌림입니다. 복장뼈와 빗장뼈 안쪽에서 시작하는 목빗근이 고정되어 있을 때 부착 부위인 유양돌기가 당겨오면서 고개를 반대쪽으로 돌리게 됩니다. 이 두 동작이 합쳐지면 상외측을 주시하는 동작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은 신경 지배입니다. 목빗근을 지배하는 신경은 척수 더부신경과 이 번에서 사 번 경추신경입니다. 이 신경에 대한 설명은 승모근 편에서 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척수 더부신경과 뇌 더부신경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설명해 놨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승모근 편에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링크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연관통 및 증상입니다. 먼저 복장갈래입니다. 복장갈래의 통증 유발점은 크게 상부, 중부, 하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부에 트리거 포인트가 형성되면 밑에 있는 복장뼈로 통증을 일으키고 마른 기침을 유발합니다. 가을이나 겨울로 넘어갈 때 이유 없이 마른 기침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열도 없고 병원에 가도 감기나 기타 다른 질병은 아니라고만 하고 원인을 파악 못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 목빗근, 복장갈래에 하부 트리거 포인트가 형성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부의 트리거 포인트가 활성화되면 뺨, 위턱, 눈 주위 통증을 유발하고 침을 삼킬 때 목에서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귀에서 딱, 딱 거리는 소리가 날 수도 있습니다. 상부 트리거 포인트가 활성화되면 귀 뒤에 있는 유양돌기부터 이어지는 뒤통수 그리고 정수리의 통증을 유발합니다. 복장갈래에 전체적으로 문제가 발생하면 과도한 눈물, 결막 충혈, 그리고 안검하수를 일으키고 시력과 청력을 상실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빗장갈래의 트리거 포인트가 활성화되면 뒤통수와 이마에 통증을 유발하고 어지러움증, 현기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임상에서 경추 교정을 할 때 환자들이 갑자기 어지러워하거나 순간 구토를 유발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 순간적으로 목빗근의 빗장갈래가 스트레칭 되면서 그런 반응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아니면 이건 목빗근과는 상관없는 얘기인데 경추 교정 얘기가 나와서 이야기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측두골에, 그러니까 이 관자뼈에 styloid process, 한글로는 붓돌기, 경상돌기라는 툭 튀어나온 뼈가 있습니다. 이 뼈에 노화가 일어나면서 오십 대 이후, 특히 육십 대가 되면서 골극, spur가 생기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이렇게 작았던 돌기가 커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경추 교정을 하게 되면 이 붓돌기가 뇌로 혈액을 공급하는 경동맥을 찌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뇌로 가는 혈액이 순간 멈추게 되고 어지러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심각한 경우에는 경동맥 출혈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노인에 대한 경추 교정은 신중하고 정확해야 합니다. 다시 돌아와서 빗장갈래의 통증 유발점이 활성화되면 균형 장애, 운동 실조, 청력과 관련된 장애를 일으킬 수 있고 이마에서 땀이 나고 자율신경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빗장갈래의 연축이 발생하면 사경, 기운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트리거 포인트의 활성화 및 지속화 요인입니다. 첫 번째로는 다리 길이 또는 골반의 불균형입니다. 다리 길이나 골반이 불균형하게 되면 척추가 틀어집니다. 밑에서부터, 그러니까 요추와 흉추에서부터 틀어짐을 보상하기 위해서 경추는 반대쪽으로 회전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한쪽 목빗근은 단축, 반대쪽 목빗근은 신장된 상태로 고정되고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요인은 기호흡입니다. 만성기침, 폐기종, 천식, 만성 폐쇄성 질환 등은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운동 후 호흡과 같이 과한 흉곽 호흡을 하는 패턴입니다. 이러한 패턴은 목빗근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복식 호흡이 잘 안되는 분들, 그리고 지속적인 코어 운동으로 복벽 이완이 잘 안 되는 분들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습관적으로 흉식, 이 가슴으로만 호흡을 하게 되고 이런 패턴은 목빗근이나 사각근의 긴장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요인은 지속적으로 단축된 근육입니다. 전방머리 자세나 장기간 고개를 돌리고 있으면 근육이 단축이 오고 트리거 포인트가 형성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채찍질 손상입니다. 교통사고가 났을 때 고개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젖혀지는 현상을 채찍질 손상이라고 합니다. 이때 갑작스러운 목빗근의 스트레칭으로 근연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담으로는 사실 이 채찍질 손상은 고개가 채찍처럼 움직여서 채찍질 손상이 아니고 과거 형벌 중에 사지를 묶은 상태에서 등짝에 채찍질을 가하는 형벌이 있었는데 이때 채찍을 맞는 순간 고개를 뒤로 젖히는 동작에서 목빗근이 손상되었다고 합니다. 셀프 마사지와 스트레칭입니다. 먼저 목빗근은 목의 대각선 앞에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목빗근은 심부에 있는 빗장갈래와 표층에 있는 복장갈래로 나뉘게 됩니다. 때문에 촉진 시 두 번의 튕기는 느낌을 찾아야 합니다. 다음은 스트레칭입니다. 촉진한 근육을 잡은 상태에서 늘려주고 싶은 방향으로 고개를 돌려주면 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해부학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